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성 네트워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마지막 이제 최종적으로 배우실 내용은 이제 GAN인데요. 뭐 GAN이라고도 하고 GAN이라고도 하죠. 적대적 생성 네트워크입니다. 그런데 적대적 생성 네트워크를 여러분이 공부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생성 네트워크가 뭔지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생성 네트워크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적대적 생성 네트워크가 무엇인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배우실 거는 이제 비교적 이게 심플해요. 생성 네트워크 이론 배우시고, 그 다음에 실습하시고, 그 다음에 적대적 생성 네트워크 이론, 그 다음에 적대적 생성 네트워크 실습, 이렇게 네 단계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성 네트워크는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네트워크입니다. 지금까지 배우셨던 네트워크들이 주어진 데이터에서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데이터가 무엇인지 판단하는 그런 네트워크였다면, 이번에 배우시는 네트워크는 생성 네트워크. 그래서 어떤 임의의 정보로부터 그 정보에 합당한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그런 네트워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지를 생성한다든지 스타일을 변환한다든지 작곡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비디오는 GAN에 관한 소개 비디오인데요. 이렇게 사진을 바탕으로 이미지를 만들어 준다든지, 아니면 네, 좀 뒤로 가서요. 네, 보시면 이렇게 지금 춤을 잘 추고 있죠, 이분들이. 그런데 사실은 이분들이 춤을 그렇게 잘 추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원래 전문 댄서의 영상을 사용해서 이 사람들이 마치 이 사람들이 직접 이렇게 춤을 잘 추는 것처럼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내는 이런 역할을, 이런 비디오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런 것하고 사람을 지금 영상을 매핑을 한 거죠. 그래서 마치 이 사람이 똑같이 춤을 추는 것처럼. 자세히 보시면 약간 어색한 부분들이 있어요. 원래는 이분들이 이렇게 조금 어색하게 춤을 추는 분들인데 이제 굉장히 잘 추는 것처럼 이렇게 영상이 나오고 있는 거죠. GAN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수업에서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 중에서 특별히 이미지 생성만 이렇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류 네트워크와 생성 네트워크의 차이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류 네트워크는 이미지를 입력을 받아가지고 이미지를 다룬다고 했을 때요. 이미지를 입력을 받아서 그 종류가 무엇인지 출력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죠. 이게 고양이다, 강아지다, 사람이다. 요거를 출력을 하죠. 생성 네트워크는 반대예요. 그래서 종류를 입력을 받아서 혹은 또 다른 정보를 입력을 받아서 이미지를 출력해냅니다. 예를 들어서 분류 네트워크가 주어진 이미지, 고양이 이미지가 개다, 고양이다, 이걸 판별을 한다면 생성 네트워크는 반대로 가요. 그래서 개, 고양이 이 정보를 줬을 때 이제 반대쪽으로 전파를 하면서 최종적으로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내도록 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순서가 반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냥 그대로 반대로 하게 되면 이제 그 네트워크가 올바로 동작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를 방지하기 위해서 올바로 동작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층들이 몇 가지 들어가게 됩니다. 자, 먼저 새로운 층을 하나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reshape라고 하는 층입니다. 자, 요거는 1차원 데이터를 2차원으로 바꾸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원래 우리가 일반적인 CNN을 사용을 하실 때 flatten 층을 사용을 하셨죠. 그래서 2차원 데이터를 1차원 데이터로 바꾸는 그런 네트워크 층이었죠. 왜 굳이 1차원 데이터로 바꿨었나요? 네, 2차원 데이터를 그대로 이제 완전 연결층에다가 넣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flatten 층으로 1차원으로 바꿔서 그 다음에 완전 연결층으로 넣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반대로 거꾸로 가기 때문에 완전 연결층에 있던 정보를 2차원 데이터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reshape 층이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층입니다. upsampling이라고 하는 층이 있습니다. upsampling 층은 작은 크기의 행렬을 확대해서 만들어내는 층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떤 층의 반대일까요? 네, 풀링 층의 반대가 되겠죠. 자, 일반적으로는 그런 풀링 층을 통해서 이렇게 큰 이미지를 반으로, 3분의 1로 이렇게 줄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만은 이 생성 네트워크에서는 반대로 이렇게 작은 이미지, 작은 행렬 정보로부터 큰 행렬 정보를 얻어내는 그런 연산이 필요하게 된 거죠. 네. 하지만 풀링층의 역연산을 완벽하게 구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원래는 예를 들어서 1, 2, 4x4 행렬에 1, 2, 3, 4라는 정보가 들어가 있었다라고 할 때요. 이거를 그냥 max pooling을 하게 되면 1 없어지고 2, 4라는 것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런데 이거를 2, 4라는 정보를 이제 upsampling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보가 없잖아요. 1이라는 정보와 3이라는 정보는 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같은 정보를 복사를 합니다. 2, 4라는 것이 있을 때, 자, 요 네 칸에는 전부 2를 채우고요. 오른쪽 네 칸에는 전부 4를 채우게 됩니다. 네, 이것이 upsampling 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보관 작업 같은 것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생성 네트워크의 기본적인 구조와 그리고 이렇게 upsampling 층과 reshape 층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것들이 중간중간에 어떻게 삽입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맨 처음에 입력이 들어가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입력이 들어가면 주어진 입력이 완전 연결층으로 들어가요. 자, 입력은 뭐가 될까요? 뭐 다양하게 할 수 있겠지만 아주 간단하게 한다면 0, 1, 1, 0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겠습니다. 개면은 1, 0, 고양이면 0, 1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네, 들어가서 이것이 완전 연결층을 통해서 노드의 숫자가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노드의 숫자가 16개로 늘릴 수가 있죠. 맨 처음에 2개였는데 히든 노드를 중간 레이어에서 우리가 16개를 넣으면 완전 연결층의 출력이 16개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reshape 층으로 다시 넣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요. 16개의 그런 노드를 2차원에 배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4x4, 4 곱하기 4의 매트릭스에다가 정보를 배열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예, 이미지 비슷하게 이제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4 곱하기 4의 reshape 층이었는데 4 곱하기 4의 reshape 층에서 upsampling 층을 이제 지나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upsampling 층은 정보를 2배, 3배로 늘려주죠. 그래서 2배로 늘린다라고 했을 때 원래 4 곱하기 4 이미지였는데 upsampling 층을 한번 지나면 8 곱하기 8 이미지로 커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그냥 단순히 같은 정보를 여러 개 배열한 것 뿐이잖아요. 그래서 정보를 다시 재배치 그리고 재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재계산하는 과정은 합성곱층에서 처리해 줍니다. 합성곱층을 처리를 마치고 나면 뭔가 더 이미지 같은 그런 8 곱하기 8 정보가 나오게 되겠죠. 매트릭스가 나오는데 그걸 다시 upsampling을 합니다. 그러면 upsampling을 통해서 8 곱하기 8이었는데 이제는 16 곱하기 16으로 늘어날 수 있겠죠. 그러면 16 곱하기 16 나온 정보를 합성곱층을 통해 가지고 정보를 숫자를 재배치하고 재계산을 한 다음에 다시 그 다음에 합성곱층을 한 번 더 보내서 다시 더 이미지 같도록, 진짜 이미지 같도록 만들어줍니다. 네, 그럼 최종적으로 출력이 16 곱하기 16 이미지가 나오게 되겠죠. 어떻게 이해가 가시나요? 네, 중간중간에 upsampling층을 한 번 더 넣고 다시 합성곱층을 또 넣고 하게 되면 이미지 크기가 16 곱하기 16에서 30 곱하기 32로, 또 64 곱하기 64로, 혹은 128 곱하기 128로 이미지가 점점 커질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생성 네트워크의 기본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생성 네트워크를 흔히 뭐 디코더라고도 하는데요. 인코더의 반대가 디코더잖아요. 그래서 인코딩, 어떤 뭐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이 이미지를 굉장히 작은 정보 0, 1, 1, 0으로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인코딩이 된다면 이 정보로부터 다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 원래 이미지를 복구하는 것, 이것이 decoding이 되겠죠. 그래서 디코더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생성 네트워크가 어떤 식으로 또 동작을 하는지 이제 잠깐 쉬었다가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